안녕하세요. 하느님마다 잘 되는 에너자이저 아라쌤입니다. 오늘은요, 매콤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인 정기품의 닭볶음탕 양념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양념 소스는요, 카탈로그를 함께 보실까요? 국산 대두, 고춧가루, 청양고추, 마늘, 양파 이렇게 갖가지 아주 세심하고 선별된 양념들로 어, 갈아 넣어서 숙성한 양념 소스입니다. 네, 이 갖가지 국산 재료들로 황금배합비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따로 추가 양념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닭고기와 갖가지 채소, 야채 이런 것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정기품에 발효진미 베이스가 들어있어서 아주 자연스러운 감칠맛을 더했습니다. 이 양념 소스는요, 백팔십 그램 두 봉지가 들어있고 육천팔백 원입니다. 한 봉지당 닭 일 킬로그램용이고요. 이, 삼 인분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양념 소스로요, 정말 다양한 요리를 해 드실 수 있는데요. 제가 그 레시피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네, 닭가슴살 케밥, 닭갈비, 치즈불닭. 정말 다양한 요리를 해 드실 수 있지요. 저도 닭 요리를 정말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 양념 소스를 정말 사랑합니다. 게다가 요즘에 캠핑족들이 정말 많은데 이 양념 소스가 그 캠핑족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얻고 있고, 어, 갑자기, 어, 깜짝 방문을 손님이 하셨다 했을 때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양념 소스 하나만으로도 동일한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요리를 정말 잘하는 요리사가 될 수 있다는, 어, 그런 사실, 양념 소스가 정말 든든한 존재라는 사실을 더욱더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